오, 와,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보는 건 너무 오랜만인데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은 제가 혼자서 하는 방송이 아니라 저희 NCT Dream 모두랑 NCT Dream 멤버들이랑 같이 할 건데 지금 만나러 보러 갈까요? 와! 와! 홍보다! 홍보다! 와, 그러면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 홍보드 실력을 하나, 둘, 셋, 넷. 조심스레 내게 내게 난 다가가 분위기 잡고 와! 아, 뭐야. 네, 처음으로 하는 방송인데 뭐 어때요? 지금 기분 어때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네.
아, 아니다, 팀 소개, 아, 지금 다 같이 단체 자기소개 합시다. 아니, 단체 소개 합시다.
왜 이렇게 떨어? 왜 이렇게 떨어?
네.
Relax, relax.
단체 소개.
뒤에 애들보다 형이 더 떤 것 같아요.
미안. 단체 인사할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추. 죄송합니다. 이제 자기소개 할까?
자기소개 먼저 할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CT 드림으로 맏형으로 돌아온 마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또 분위기 메이커를 맡은 해찬입니다.
착각! 아니잖아.
아니, 맞는데요.
아, 그래, 알겠어.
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순수소년 런쥔입니다.
와!
大家好，我是 NCT Dream 的纯洁少年仁俊。
와!
네, 안녕하세요. 재롱등의 재민입니다.
와!
아, 왜 이렇게 반응이 약해요?
안녕하세요. 시도 때도 없는 눈웃음 제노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아, 수줍은 척 또 하고요. 또 놀란 척 하고요.
막내 지성입니다.
와!
점점 뒤로.
大家好，我是来自中国的천러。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러 별청 음악러 뮤직스타 천러입니다.
와.
한자.
아, 저희가 근데 하면서 계속 뒤로 왔는데요. 좀 앞으로 갈까요?
네.
네. 와, NCT Dream 처음으로 하는 V앱인데 솔직히 아까부터 너무 떨리고 있었거든요.
네, 저희가 오늘 첫 방을 했잖아요. 네.
지금 그 얘기가 아니었잖아. 저희 다 떨고 있었잖아, 솔직히. 아, 한 1분 정말로 지금 네, 그러니까.
저도 떨리나 봐요.
네, 근데 무슨 얘기 하려고 했죠?
아, 네, 저희가 오늘 첫 방을 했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네, 댓글로 얘기해 주세요.
제노야 사랑해. 아, 네. 첫 방이 어떠셨나요? 드림이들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잘했대요. 와. 아, 사실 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저희가 하기 전에 막, 몇 명 올까 막 그러면서 했는데 진짜 많이 오셨잖아요.
맞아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데뷔 무대를 통해 먼저 인사드렸지만 또 이렇게 가까이 만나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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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가까이 보기 싫어할 수 있어. 아니야, 장난이야.
네, 가까이 만나서 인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V앱을 통해서 만나보게 됐습니다.
네.
와.
야, 그러면 오늘 첫 방이었으니까 첫 방 때 했던 소감 좀 얘기할까? 첫방 소감. 나부터 또? 네. 나부터 또? 알겠어. 일단 아니야.
아, 또 하기 싫나요? 아니죠?
아니, 처음으로 또. 아, 원래 처음이 원래 좀 처음이 원래 좀 무섭잖아. 알았어, 아무튼 일단 추잉껌 아시다시피 hoverboard로 하는 거여서 좀 떨렸거든요. 막 발로 하는 게 아니라 hoverboard 하니까 좀 떨어질까 봐 실수 많이 할까 그랬는데 그래도 안전 저희게 잘 끝냈고 팬들도 많이 와주셔서 좀 힘이 났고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더 잘하는 모습, 좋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첫 방을 했는데 솔직히 준비를 열심히 했잖아요, 정말. 왜냐면 hoverboard도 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큰 실수 없이 좋게 맞춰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맞아요. 네.
你用中文说一下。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啊，第一次上舞台就是和这些成员哥哥们一起上舞台，特别特别特别特别兴奋，对对对，特别兴奋，和大家一起兴奋开心。
네. 한번 런쥔이가 해석해줘.
아, 설레고 설레고 기쁘고 또
들으신 거 맞죠? 네.
중국어 할 수 있잖아.
네.
떨지 말고.
설레고 떨리고 또 되게 행복했다고.
오.
지금 런쥔이도 떨어서.
네.
런쥔이.
안녕하세요.
한국말로 해도 되고 중국어로 해도
아, 둘 다 해.
啊，我感觉第一次上节目，感觉很紧张、很开心，又很幸福。希望大家多多支持我们。 아, 되게 첫 번째 무대라서 되게 떨리고 기쁘고 또 긴장도 되고 하는데 여러분 되게 저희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막내 지성이.
지성!
어쨌든 저희가 오늘 첫 발을 내딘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너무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니야. 되게 멋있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재민이.
재간둥이.
네, 오늘 진짜 떨리고 한편으로 설레는데 우리 마크 형하고 해찬이가 잘 도와줘가지고 한결 수월했어요.
뭘 잘해 잘했다. 네. 나 우리 쓸데없이 눈웃음하는.
쓸데없이가 시도 때도 없이.
시도 때도 없이.
어?
쓸데없이.
아, 말 실수를 그렇게 하면 되지.
네, 저희가 일단 어쨌든 모든 게 다 새로웠기 때문에 설렜고, 네, 되게 좋은 경험이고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끝났어?
네, 끝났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얘기하고 싶은 게 오늘 추잉검도 처음이긴 했는데 오늘 제가 MC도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못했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아니요.
<laughs> 처음인 만큼 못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요.
잘했어요.
네. 다음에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우리 NCT 드림이 무슨 뜻인가요?
네,
너무 저도 몰라요.
아, 그래. 설명 보는 사람들을 위해 설명을 해주세요. 제노.
저희 NCT 드림은 NCT에서 10대들로 이루어진 청소년 연합팀입니다.
와.
네, 형 누나들에게는 힐링을, 저희 또래 친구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팀입니다.
힐링을, 와. 그러면 결국엔 꿈을 드립니다네.
NCT 드림.
드림을 드립니다.
아, 이게 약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이 많이 떨어서 그래요.
그리고 바로 오늘 데뷔곡
네, 많이
아, 자, 다시 얘기해줘.
그리고 바로 오늘 데뷔곡 Chewing Gum으로 첫 무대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와.
많이 떨리구나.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이 아닌 바로 이틀 뒤 27일 0시에 저희 Chewing Gum이 공개가 되는데, 음원이 공개가 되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네, 많이 들어주세요.
네, 많이 들어주세요.
네, 그거를 그러면
와, 하트 수가 100만이 돌파했어요.
와!
하트 수 100만 돌파.
와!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NCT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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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개가 되는데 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그 공개한다는 거를 중국어로도 하고 영어로도 할까?
그럼 형부터.
나부터 할게. 그러면 왜냐면 해외 팬들도 많으니까.
Yeah. 오케이.
오케이.
Swag.
Our song Chewing Gum will officially be released on August 27th at midnight. Hope you guys like it. Hope you guys listen to it. Thank you.
여러분 영어 맞나요?
맞거든. 중국.
啊，我们 Chewing Gum 的音源在中国时间26号晚上11点的时候准时，公开。 <laughs> 所以请大家，
公开，
请各位粉丝多多支持我们，多多期待，谢谢。
와, 와, 많이 들어주세요.
중국어 맞았어?
네.
맞겠지.
맞았어요.
그렇죠?
네.
네.
아니, 그 다음에 이조에서 제일 중요한 사실이 하나 나와있죠.
네, 갑자기 생각났어요.
네, 진짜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재미 뭔데요?
그 내일도 저희 Chewing Gum 무대가 음악방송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꼭 기대해주세요.
내일뿐만이 아니라 내일 모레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자주 자주 봐주세요.
네, 이렇게 짧게 너무 아쉽지만 짧게라도 V앱을 했는데요. 이렇게 너무 짧은 시간 때문에 여러분의 질문에 많이 답변을 못 해드렸지만 다음 V앱을 할 때는 더 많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 이제 good night 인사할까요?
Good night.
자, 제대로 인사하자. 제대로 인사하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네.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Good night.
또 봐요.